음,
갈게. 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한대. 그럼 여기까지 읽었는데 설마 식을 안 만드는 사람은 없겠지? 야, 그건 진짜 비양심이야. 수학은 문장을 식으로 만드는 학문인데. 나는 로그 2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 아유, 배고프다. 아유, 쓰다가 힘들다. <laughs> 아유, 너무 배고파. 아, 한번 쉬고. 자, 쓰자. 자, n. 자, 자연수래. 얘 자연수야? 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에 대해서. 아, 너무 반가운 표현이다. 뭐야? 뭐야? 40만 번 했어. 알려줘. 아, 내가 할게. 몇 번째야? 몇 번째야? 몇 번째야? 근의 개수. 근의 개수 어떻게 푼다? 근의 개수 어떻게 푼다? 내가 모르면 뭐 하라 그랬어? 그래. 그래프 몇 가지야? 세 가지. 모르면 세 가지. 모르면 그래프. 알겠지? 외워. 야, 근의 개수 그래프로 풀잖아. 맞지? 그래서 누가 이렇게 물어봤어. F는 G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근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쓰면은 얘랑 얘가 두 군데에서 만나면 된다고 이렇게. 그래프 그래서 푼다 그랬잖아. 그리고 식으로 바꾸면 된다고 그냥. 맞지? 이렇게 하기로 했어. 난 그래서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거 근의 개수란 말이야. 나 그래프 그려서 풀 거야. 알겠지? 그럼 당연히 로그를 어떻게 해야 돼? 없애야지? 우리 로그 2차 배웠나? 못 그려. 이거 3학년들만 그릴 수 있는 거라고. 우리는 로그의 1차식만 그릴 수 있다고. 당연히 얘 못 그려? 당연히 2를 걸어가지고 없애는 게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그래서 얘가 2의 n제곱이야. 여기까지. 얘랑 얘가 6군데에서 만난대. 그게 그리면 되잖아. 맞지? 그거 그리면 된다고. 말해봐. 무슨 함수야? 무슨 함수야? 상수함수잖아. 상수함수야. 그릴게. 6군데에서 만나게 그릴게. 그린다. 자, 2차 함수. 모르잖아. 당연히 모르지. A를 구하는 건데. 하지만 위로 볼록인 건 내가 알아. 알겠지? 자, 얘 그리자. 얘 그리자. 자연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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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생각 들어? 몇 번째야 이거? 이게 너무 all time number one 아니야? 자연수 정수 뭐 하라 그랬어? 직접 대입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사고야. 자연수 정수. 직대센. 넣자. 1부터 넣어야지. 자, 1부터 넣자. 1, 2의 1제곱. 이렇게. 두 개 만났어? 맞지? 또 뭐 그려야지?
이게 제곱 그려지고 이렇게 돼야 되겠지. 6개에서 만나려면 또 이렇게 돼야 되겠지. 2의 세제곱 돼야 되겠지. 이렇게. 아, 근데 6개에서 만난대. 그렇구나. 2의 4제곱은 여기 있어야 되는구나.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6개. 됐다. 자, 그래프 다 그렸다. 식으로 바꾸자. 이렇게 돼야만 6개야. 그러면 이제 이걸 식으로 바꿔야 돼. 너무 당연한 거지? 최대값이 16과 8 사이가 되면 됩니다. 이거 바꾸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고, 그러면 6개가 생기겠지. 되겠어? 자, 최대값 구하자. 최대값 2분의 A야. 자, 그 정도는 공식 다 알고 있지? 마이너스 2a분의 b. 맞지? 꼭지점 x좌표 바로 구하는 공식. 그 정도 알아야 돼. 이걸 완전 제곱식 하고 있으면 지옥 간다. 자, 2분의 a 구해가지고 대입하자. 그 y값 나오겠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되는 거고, 이거 2분의 a제곱 되는 거니까 얘가 4분의 a제곱 플러스 4가 되겠네. 이렇게 해서 얘가 얘랑 얘 사이입니다 하면은 a 나오겠네. 괜찮지? 아, 끝났어. 아, 진짜 좋은 문제 같아, 맞지? 역시 학평 기출이구나. 어쩐지 문제가 왜 이렇게 좋나 했네. 잘 정리하도록 하시고. 자, 아, 여기까지 하고 쉬기로 했지? 자, 오케이. 자, 쉬고 갑시다. 10분 후에 만납시다.
이거 뭐야?